지니키즈.
공주님의 피부를 지켜줘.
예쁘다. 자, 출발!
어머, 공주님, 선크림 안 바르세요?
난 예쁘니까 그런 거 안 발라도 돼. <laughs>
아유, 공주님, 살 다 타요. <laughs> 제가 발라드릴게요.
미안, 귀찮아서 <laughs> 갔다 올게. 아, 푸른 바다, 그리고 시원한 바람. 난 세상에서 제일 행복해.
표적 발견, 표적 발견. 선크림을 안 바른 바보를 발견했다. 오버. 자외선 B 보이는가?
여기는 자외선 B. 목표물 발견. 절대 놓치지 말자. 오버.
좋아. 나는 얼굴에 죽은 깨를 잔뜩 만들어버리겠다.
나는 저 뽀얀 피부를 몽땅 태워버리겠어.
어우.
야!
아, 이게 뭐야. 나 이제 어떡해. 오늘 왕자님 만나기로 했는데.
아유, 선크림만 잘 발랐어도 이런 일은 없었죠. 아유, 어떡해.
어, 공주 얘기 다 들었어요.
아, 왕자님.
공주, 요즘처럼 햇살이 핫한 날씨엔 꼭 선크림 발라야 해요. 선크림을 바르면 피부에 보호막이 생겨서 자외선의 공격으로부터 우리 피부 짱짱 그리고 음, 아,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있어요.
네, 앞으로 선크림 꼭 바를게요. 좋아, 선크림 최대한 많이 사놔야겠어.
그런데 어떤 걸로 사실 건가요? 선크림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어떤 거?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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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크림, 선크림이지. 무슨 종류가 있다고 그래.
No, no, no. 어, 공주, 그렇지 않아요. 자, 봐봐요. 선크림의 종류를 알려면 일단 이걸 알아야 돼요. 에스피에프. 우리의 피부를 까맣게 블랙으로 태우거나 빨갛게 레드로 만드는 자외선 B를 막아주는 <laughs> 고마운 녀석이에요. 그리고 피에이, 얼굴에 기미, 주근깨를 만드는 자외선 A를 막아주죠.
음, 그런데 이 영어 옆에 적힌 이건 뭐지요?
음, 에스피에프 옆에 숫자가 높을수록 자외선 B를 오랜 시간 막아주고 피에이 옆에 플러스가 많으면 그만큼 자외선 A를 오랜 시간 long long time 막아준다는 뜻이에요.
오, 그럼 높은 게 좋은 거네. 당장 저걸로 오백 개 주문.
쉿, listen, 들어봐요. 어제처럼 햇빛이 따가운 날씨에 오랜 시간 있을 땐 높은 게 좋지만 짧게 외출할 때는 이것만으로도 충분해요. 무조건 높다고 다 좋은 건 어머나 no no no.
그럼 짧게 외출할 때는 요거, 해변가에 오래 있을 때는 요거. 음, 그런데 이미 피부가 이렇게 돼버렸는데 어떡하죠? 아!
자외선 때문에 엉망이 된 피부 고민되시나요? 걱정 마세요. 바로 감자와 알로에, 이것만 있으면 그런 걱정은 싹 사라집니다. 우선 요 감자 껍질과 싹을 깨끗하게 제거한 다음 얇게 썰어주세요. 그리고 바로 얼굴에 철싹 철싹 철철철. 참 쉽죠? 그리고 화장품 가게에서 파는 요 알로에 젤도 엄청 좋답니다. 요렇게 요렇게 며칠만 발라주면 우리 공주님의 화사한 피부를 되찾을 수 있다고요?
어머, 아프지도 않고 느낌이 좋은데요. 아, 그런데 이걸로 정말 좋아지나요?
그럼요. 그리고 공주, 설령 그대가 어떤 모습이어도 난 변함없이 공주를 사랑할 거예요.
아, 왕자님.